투온 토스전입니다. 상대는 천팔백 대 토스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새해부터는 매경기 매경기 좀 집중하면서 생각 없이 게임하면은 실력이 안 느는 것 같아요. 한 경기를 하더라도 좀 집중하고 생각하면서 해야 좀 실력이 늘지, 그냥 양으로 무조건 생각 없이 때린다고 이게 실력이 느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게 게임 끝나고 리플로 패배 분석하면은 마치 이게 학창시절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집 풀고 오답 노트 만드는 것 마냥 약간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임 끝난 후 리플 분석이 반응이 괜찮더라고요. 그게 어, 도움이 많이 된다 라고 하신 댓글들이 많아가지고 사실 저도 좀 도움이 되고 그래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주 해볼까 합니다. 근데 이긴 경기보다는 진 경기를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십사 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정찰이 안 올까? 어, 대각이네, 대각. 그럼 바로 질러 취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잘못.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떤 빌드를 써볼까? 다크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첫 dragoon이 바로 앞마당 쪽으로 나왔었거든요. 그렇게 자신있게 나온다는 거는 뭐 삼 게이트 이런 거 했거나, 그쵸? 삼 게이트 같은 거 했거나, 일단 다크 달릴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쵸? 취소.
삼 게이트 맞죠 맞죠. 삼 게이트 다크 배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연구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옵저버가 나왔지만 상대 생각보다 그게 없을걸요? 병력이? 소수 싸움에서는 다크 파괴력 무시 못하거든요? 올라가 볼게요 그냥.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빨리 캐논. 캐논만 지어지면 몰래 멀티 칠게. 몰래 멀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제가 삼 게이트를 예측을 했잖아요. 그거를 한번 이따가 리플 끝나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물론 백 퍼센트 화-, 확신한 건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왜 삼 게이트를 상대가 쓰-, 쓰게 됐는지.
기다렸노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아직도 안 올까? 뭐 한다고? 리버 대동한 한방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옵저버가 내 근처에 하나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셔틀.
아군 전사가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어떻게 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다크야? 제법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길이 정해져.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카사르데 템플라 구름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구름의 응 같은 생각 제라 길타
아, 대박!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마지막 그 셔틀 뭉친 거 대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거 좋았다. 이제 오네 이제.
원하는 바를 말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 원하는 바를 말
속셔를 위한 서포트 베이예요.
카사르데 템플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리버는 뽑을 생각 없고.
원하는 바를 말 내 생각은
셔틀 움직임 본 거 같은데?
다시 올라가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봤다니까 이거?
원하는 바를 말해. 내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디 숨어있냐 옵저버가. 약오르네.
부름에 응한 원하는 바를 말해. 부름에 응한 같은 생각이다. 제라하, 제라하. 내 생각은 그리 된다. 부름에 응한
업그레이드 완료.
같은 생각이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 된다. 같은 생각. 제라하, 제라하. 원하는 바를 말해. 그리 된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복수를 위하여.
지지 나오네요. 하... 초반에 좀 꼬여가지고 그 결, 결론은 삼 게이트를 제가 예측을 좀 했잖아요. 그 근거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뭐 저만의 나름 노하우인데 경험으로 얻어진 그런 건데 백 퍼센트는 아닌데 그냥 확률로 가는 거예요. 확률로. 확률로. 지금은 one gate죠. 지금은 one gate인데 이제 내 probe가 빠짐과 동시에 상대가 전략을 걸 거 아니에요. 뭐 로보틱스를 갈 거냐, 아둔을 갈 거냐, 넥을 필 거냐, 아니면 뭐 삼 게이트 같은 거 할 거냐, 그런 건데 여기 보면 상대가 삼 게이트를 했, 한단 말이죠. 근데 그 근거가 어 뭔지 한번, 일단 이 dragoon이 하나가 이렇게 되게 용감하게 나오잖아요. Dragoon이 이거는 뭐 그럴 수 있, 삼 게이트 맞죠? 다크 배제, 그냥 내 앞마당 먹었으면 올인 그냥 이기겠다 뭐 그런 건데 이십일 삼 게이트거든요. 이십일 삼 게이트. 이게 이십일 삼 게이트가 좀 올인성 빌드예요. 최적화 올인성 dragoon 뽕뽑기인데 다크 배제하고. 근데 아까 여기서 제가 지금 이렇게 원질 원드라가 앞으로 나온 거를 봤거든요. 이거 보고 제가 어느 정도 예상을 했어요. 이거 보고 probe로 아까 미니맵에 살짝 보였거든요. 원질 원드라가 이렇게 앞으로 나온 거. 왜냐면은 이렇게 저처럼 one gate면 이렇게 쉽, 쉽사리 이렇게 앞으로 못 나오거든요. 병력이 적으니까 two gate만 돼도 휙 덮쳐가지고 어? 여기 있는 거 잘리면 어떡하려고. 그래서 이렇게 언덕에서 적은 병력에도 상대적으로 수비할 수 있는 언덕에서 이렇게 수비하려고 하지, 이렇게 과감하게 앞으로 안 나와 있어요. 이거는 본인이 삼 게이트니까 어 내가 병력에서 절대 지지 않는다는 자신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이 심리를 파악을 했죠. 그래서 고수 간의 대결에서는 이렇게 대놓고 앞에 나와 있으면 상대가 어느 정도 예측하거든요. 너 뭐 이렇게 자신감 있게 내려와 있냐 하면은 자기 삼 게이트 같은 거 하니까.
저는 one gate니까 어 zealot 하나 몸빵 세우고 dragoon 이렇게 이런 포지션 취하잖아요. 이렇게 앞에 나와 있잖아. 처음 원질 원드라부터 이, 이런 거 자체가 올인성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이때 이때 또 알았어. 이때 아 어, 투 게이트 최소 삼 게이트구나. 어 이때 알았죠. 근데 대각이라 그런지 다크 했는데도 이게 다크 했는데도 저도 피해가 생각보다 크네요. 물론 상대가 더 크긴 했지만 그렇다고 이 다크를 여기 막, 막았으면 어땠으려나? 막고 두 번째 다크 그러면은 좀 분리, 그러면 정답이 아니었겠네. 또 뒤늦게 로보를 올리니까 이걸 꿈틀하는 걸 봤나봐요. 바로 로보를 올리는 거 보면. 근데 여기서 제가 다크컨을 안 했거든요. 수비 다크컨 얘를 안 했거든요. 어택당 떼어놨거든요. 왜냐면 얘 컨 한다고. 여기서 probe만 한번 컨을 하거든요. dragoon이 너무 대놓고 나오니까. 아, 그래도 상대 probe가 훨씬 적구나. 어, 포토 두 개 짓게 하고 여기에 일 못하게 하고. 저도 일꾼 많이 털렸네요. 많이 털렸어. 어, 그래도 유리했네요. 그래도 어, 그래도 유리했어요. 여기 지금 일 못하고 있는 거 크니까. 어. 이런 식으로 흘러갔습니다.